남산이라는 마을이 이제 뭐 예를 들면 앞에 산이 있으면 보통 남산이라고도 하고, 남산이라 불리기 전에 어, 작은 마을이라고 해서 소리, 어, 또 뭐 소말, 뭐 소하고 말이 거래될 만큼 어, 이렇게 큰 시장이 있었던 동네로 그렇게 전해져 지금은 행정상 남산 일, 이로 불려지고 있습니다. 일단 농촌이 다 그렇겠지만 이제 고령화가 좀 심하긴 한데, 그래도 이 마을에는 다행히 어, 이 지역에서 나고 자란 분들이 대부분이고, 또 최근에는 어, 젊은 예술가들이 많이 유입되고 있습니다. 유입되고 있고, 전국에서 어, 한 마을에 갤러리와 미술관이 가장 많은 마을로 이름이 나 있습니다. 그게 이 동네 자랑거리고, 그리고 또 일단 마을로 이렇게 오게 되면 어, 이 마을에 또 가지고 있는 순수한 또 어떤 그런 어떤 의미에서 정착을 좀 잘하고 마을 주민들하고 화합이 좀 잘 되는 편입니다. 마을 주민들도 인심도 좋고, 어, 주민 자체적으로 젊은이들이 많다 보니까 어, 주민이나 이 면에 대해서 봉사를 하고 싶은데 조금 더 이제 심층적으로 주민한테 다가갈 수 있는 어, 봉사의 내용을 보다 보니까 이제 가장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것이 어, 어르신들한테 마사지를 할 수 있는 그런 봉사가 좋겠다. 저희들 봉사자들이 한 마을씩 어, 시간을 정해서 그 마을로 봉사하러 나가는 상황입니다. 유휴 공간이 이제 잘 활용된다면 기존에 어, 어떤 뭐 봉사자들을 또 양성하는 공간을 넘어서 어, 지역 주민들의 사랑방으로도까지 확대될 수 있었으면 뭐 제일 좋겠습니다. 도시와 시골의 어, 문화적인 격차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최소 십 년 이상은 차이가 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도 어, 최대한 단시간에 어, 문화적인 격차를 줄일 수 있는 어, 그런 마을이 어, 좀 이렇게 격차를 줄이고 어, 쉽게 이렇게 대중적인 문화를 접해도 크게 이격이 없는 그런 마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